안녕하세요. 건강한 전립선을 위한 건전한 비뇨기과 김교수입니다. 오늘은 어, 전립선 비대증에 대한 좀 일반적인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이 전립선 비대증은 전립선이 커진 상태를 말하는데요. 전립선이 왜, 언제부터 커지는지 이런 얘기를 한번 좀 해볼게요. 전립선 비대는 전립선이 커지는 현상인데요. 어느 정도 커진 걸 전립선 비대로 정의하는 건가가 궁금할 수가 있어요. 남성의 전립선은 사춘기 이후부터는 성숙한 형태가 되고 그 이후부터는 아주 완만하게 크기가 증가합니다. 대한민국 중년 남성의 평균 전립선 크기는 한 십칠 점 사 씨씨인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즉 우리나라 중년 남성의 전-, 정상 전립선은 한 밤톨 정도의 크기가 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전립선 크기가 커져서 한 탁구공 이상의 크기가 되면 전립선 비대가 있다고 판단을 합니다. 한 요 정도 크기가 한 삼십 씨씨 정도 되는데요. 요 정도 크기를, 어, 전립선 비대 기준으로 삼는 이유는 우선 전립선이 한 삼십 씨씨 이상으로 커지면 요도의 저항이 높아져서 소변 불편 증상을 경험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전립선 비대로 인해서 소변 불편 증상이 발생하는 상태를 전립선 비대증으로 정의합니다. 물론 전립선 크기가 삼십 씨씨를 넘지만 불편을 별로 못 느끼는 분들도 많이 있어요. 하지만 이런 분들을 아주 장기간 걸쳐서 관찰해 보면 앞으로 전립선이 더 빠른 속도로 자라서 더 나중에, 어, 수술적 치료를 받아야 할 위험성이 더 높아집니다. 즉 전립선이 커지면 지금 당장은 문제가 없더라도 나중에, 어, 더 큰 소변 문제가 생길 위험성이 높아진다고 할 수가 있어요. 전립선 비대는 보통 사십 세 이후에 발생을 하고 나이가 들면서 그 빈도가 증가하는 걸로 알려져 있는데 대략 사십 대 남성의 사십 퍼센트, 육십 대 남성의 육십 퍼센트, 팔십 대 남성의 팔십 퍼센트 정도에서 전립선 비대가 있는 걸로 보고 있습니다. 물론 전립선 비대가 있는 모든 분들이 다 같이 소변 불편 증상을 경험하는 건 아닙니다. 대체로 나이가 들수록 전립선 비대에 의한 소변 불편 증상, 전립선 비대증도 심해지고 이에 비례해서 삶의 질은 점점 더 나빠지는 경향을 보여요. 우리나라에서 전립선 크기와 환자가 호소하는 소변 불편 증상의 정도를 종합해서 전립선 비대증의 유병률을 조사한 연구에 의하면 사십에서 팔십구 세 중년 남성 중에서 한 이십일에서 이십팔 퍼센트, 한 삼분의 일 정도가 전립선 비대증이 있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즉 사십 대 이상 남성 중 서너 명 중에 한 명 이상은 전립선 비대와 이로 인한 소변 불편 증상을 가지고 있는 셈이에요. 또 다른 국내 연구에서는 오십 세 이상 남성의 오십 퍼센트 정도에서 중등도 이상의 소변 불편 증상이 있다고 보고를 했어요. 전립선 비대증을 일으키는 여러 원인들이 있겠지만 그중 가장 중요한 원인은 남성 호르몬과 노화입니다. 남성 호르몬은 테스토스테론이라고 부르는데 구십 퍼센트 이상이 고환에서 생성이 됩니다.
제가 진료를 볼 때 많은 어르신들이 어, 성관계를 할 때 배출되는 정액량이 줄거나 이제 없어지면 호르몬이 안 나온다라고 표현을 하십니다. 하지만 이는 사실하고는 달라요. 정액은 정자를 포함한 어, 생식에 필요한 물질을 함유한 우윳빛 체액이고 뭐 일 퍼센트의 정자, 삼십삼 퍼센트의 전립선액, 그리고 육십육 퍼센트의 정낭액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즉 정액 내에는 많은 분들이 오해하시는 것과는 달리 남성 호르몬은 들어있지 않아요. 남성 호르몬은 우리 몸의 피 속에 아주 미량만 존재하는 성분이고 육안적으로는 확인이 불가능하고 혈액 검사를 통해서만 그 수치를 알 수가 있어요. 남성 호르몬은 우리 몸에서 남성성과 활력을 유지하는 데 아주 중요한 기능을 담당합니다. 이런 효과 때문에 운동선수들이 좋은 성적을 내기 위해서 남성 호르몬을 부정하게 사용하다가 도핑 테스트에서 적발되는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 남성 호르몬은 전립선에서는 전립선의 성장을 촉진시키는 기능을 합니다. 즉 남성 호르몬 농도가 높을수록 전립선의 비대를 일으키게 됩니다. 하지만 여기서 아주 중요한 의문이 생깁니다. 나이가 들면은 남성 호르몬이 아무래도 줄어들 텐데 전립선은 왜 계속 자라는가 하는 점이죠. 이런 이유는 한 두 가지 정도로 설명을 할 수가 있어요. 먼저 나이가 들수록 남성 호르몬의 혈중 농도는 점점 줄어들지만 전립선 조직이 남성 호르몬에 노출되는 시간은 점점 누적이 됩니다. 즉 나이가 들수록 전립선 조직이 남성 호르몬에 장시간 노출이 돼서 전립선 비대가 발생할 확률이 높아집니다. 또 고령 남성에서 남성 호르몬 전체 혈중 농도는 낮아지지만 활성형 남성 호르몬인 디하이드로테스토스테론, 디에이치티의 상대적인 농도는 더 높아집니다. 이 디에이치티는 테스토스테론보다 약 세 배 더 강력한 남성 호르몬으로 알려져 있으며 전립선 성장에 더 강력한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또 나이가 들수록 이제 뒤에서 말씀드리는 전립선 비대증의 위험인자에도 더 많이 노출이 되기 때문에 나이가 들수록 전립선 비대증의 유병률이 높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잘 알려진 전립선 비대증의 위험인자로는요, 첫 번째 흡연. 흡연을 하면 교감신경계 항진, 체내 남성 호르몬 변화, 영양상태 등의 변화로 인해서 전립선 비대증의 발생 및 진행을 촉진해요. 두 번째 비만. 비만 환자에서는 전립선 크기가 더 큰 경향을 보이기 때문에 비만과 전립선 비대증이 관련이 있다고 생각할 수가 있어요. 세 번째로 가족력. 부친이 전립선 비대증으로 수술을 받았던 경우에 아들 역시 전립선 비대증으로 수술을 할 위험성이 약 사 점 이 배 높아집니다. 네 번째, 대사증후군. 고혈압, 당뇨가 동반된 대사증후군 환자에서 전립선 비대가 더 흔하게 발생하고 이 전립선 비대로 인한 소변 불편 증상도 더 심한 경향을 보입니다. 이러한 이유들 때문에 한 사십 대 이상 남, 남성이라면 전립선 비대증의 조기 발견 및 예방에 관심을 더 가지면 유리합니다. 오늘은 전립선이 왜 커지는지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오늘 내용 유익하셨다고 판단되시면 건전한 비뇨기과 김교수 채널 좋아요, 구독 신청해 주시고요. 전립선 비대증 관련해서 간단한 상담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제 카페 오셔서 질문 남겨주셔도 좋고요. 전립선 관련해서 저희 병원에서 진료를 받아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일육육일 이이팔이 전화 주시면 예약을 도와드립니다. 오늘 끝까지 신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건전하세요.